아, 그랬었지. 나는 서울에 가서 나는 롯데월드 가고 돈만 있다면 어 그랬지. 나는 하지만 내 소원은 뭐냐면 나는 캐리비안 가는 베어마크에 가는 거. 에버랜드 가면서 손풀이 덮고 우리 버킷리스트까지 해결해. 아 그래 나는 아 그래 돈이 없어서 너무 서운해서 죽는 줄 알았다. 나는 그래 아, 나는 돈만 있다면 무조건 갈 수 있다고. 나는 롯데월드 가서 아니 서울에 가서 서울에 가서 원하는 거 이루고 싶어. 나는 왜냐하면 우린 소원풀이는 롯데월드 마그 캐리비안 베어 에버랜드까지 모두 그래 박물관 가듯이 그냥 구경도 하고 돈도 얻고 많이 사고 그래서.
I love you.
Where?
What?
Show me. Where is this love? I I can't see it. I can't touch it. I can't feel it. I can hear it. I can hear some words, but I can't do anything with your easy words.
어디야?
어디야?
집이야.
난 택시야.
집에 거의 다 와가니.
아, 미안해.
어떤 게 들어가.
그냥 다 내 지갑 거기 두고 왔어.
아,
이제.